자, 원신 사 점 팔 버전 가장 먼저 봐야 될 거는 에밀리 나옵니다. 에밀리.
이성이 마비되지. 난 폰타인에서 온 조향사 에밀리라고 해. 조합. 흩어져라.
요게 이제 에밀리 원소 폭발이고요. 에밀리는 풀속성 오성 한정 캐릭터입니다. 이게 이제 한정 캐릭터라니 저도 믿겨지지가 않지만 그렇다고 합니다. 이제 굉장히 이제 폭력적인 비주얼을 갖고 있고요. 이 친구는 이제 연소 트리거 기반의 서브 딜러라서 영상에서 나왔지만 뭐 이제 불속성 캐릭터, 이제 연비, 포마
간헐적으로 주변의 적에게 이슬 숨결을 발사해 풀 원소 상태 범위 피해를 줍니다.
이런 이제 불속성 캐릭터랑 쓰는 친구고, 향릉, 풀 행추, 풀 야란, 풀 피슬 그런 이제 약간 포지션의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규 캐릭터 에밀리가 전반부 픽업이 아니라 후반부 픽업으로 밀렸습니다. 그래서 전반부가 나비아랑 닐루 복각이고요. 후반부가 이제 신규 캐릭터 에밀리랑 야란 픽업입니다. 후반부는 이제 실력파 오성들의 픽업이 될 것 같습니다. 얘네들은 진짜 성능이 좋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그런 픽업입니다. 야란도 이제는 복각 되게 많이 해가지고 뽑을 사람들은 다 뽑았고, 에밀리는 취향을 굉장히 많이 탈 것 같아가지고 전반부에 좀 많이 뽑으시지 않을까 사람들은. 에밀리 신규 캐릭터 나왔으니까 에밀리 신규 전설 임무도 같이 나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신규 지역 나옵니다. 점 팔 버전마다 항상 나오던 이제 여름 이벤트 맵입니다. 시뮬랑카라 그래서 약간 좀 동화 속 그런 배경인 것 같아. 닐루 스킨.
장난감 열차에 타면 이런 기분이구나.
어, 이번에 열차 탄다.
어디서든
아, 이거 재밌었는데.
공중열차 출발이요.
아, 이번에도 열차 탄다.
이번 모험은 정말 쉽지 않네.
그리고 신규 이제 지역 나오면 하나씩 나오는 게 있죠.
나와 함께 동화 속으로 들어가자. 숲의 축복을 너에게 바칠게.
닐루 신규 코스튬 사바의 숨결 나옵니다. 흉부는 스팸인 것 같고, 원래 기존 닐루의 이제 기본 스킨이 머리 부분이 덮여 있었잖아. 근데 이제 신규 스킨에서는 어, 머리가 없습니다. 머리, 머리띠에만 하나 있어요. 오성 하나 나왔으니까 사성도 하나 나와야겠죠?
벽을 타고 담을 넘는 건 원래도 내 주특기였어.
눈이 좀 다른가?
이렇게 입고 배달 가면 수상한 사람 취급당하지 않을까?
키라라 신규 코스튬 의적 키라냥 나옵니다. 사성 코스튬은 무료 배포입니다. 어? 저는 키라라가 없는데요? 어떡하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번 버전에서 키라라도 하나 주고요. 키라라 코스튬도 하나 주니까 키라라 없으신 분들도 키라라 무료로 받으시고 코스튬도 무료로 받으셔가지고 행복 원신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규 상식 콘텐츠 그림 속 궤적이라는 게 나옵니다. 현실 속 환상극 안에 있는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디엘씨 같은 상시 콘텐츠인데 사 점 팔 버전에서는 다이루크, 키라라, 은광, 치치, 진 이렇게 다섯 캐릭터 나온다고 하네요. 비경 같은 거 도전한 다음에 캐릭터 꾸미는 아이템을 줍니다. 궤적이라는 아이템을 줘가지고 그걸로 이제 캐릭터 꾸며서 잘 돌아다니라는 그런 아이템을 줍니다.
와! <laughs> 다이루크의 이펙트는 불꽃 깃털이네요? 오, 너무 멋져요.
이렇게요.
<laughs> 치치 이펙트는 귀신이랑 다니는 느낌이네요.
치치를 어떻게 죽여요? 여러분 이거 도전하려면 캐릭터 레벨 구십도 찍어야 되고요. 호감도도 팔 레벨 찍어야 돼요. 약간 이제 입장 조건이 있습니다. 그 일 일 의뢰 보상하는 거 맨날 들어오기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이거 딸깍딸깍 할 수 있는 포인트 제도 도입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예비 수련 포인트로 일 일 퀘스트 보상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원신 십 분 딸깍, 오 분 딸깍 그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 재료를 더 빠르게 획득하실 수 있도록 티바트 각지의 사십 매진 보스 갱신 쿨 타임이 십 초로 단축됩니다.
와!
이렇게 우두머리 리스폰 시간 십 초로 단축된다는 거. 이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런 거 대화 회고라든지 화면에서 인터페이스를 이렇게 가릴 수 있는 기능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벤트 할 때, 전설 임무 할 때, 스토리 할 때 스크린샷 더 잘 찍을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 비경이 좀 쉬워지고요. 몬드 비경 특히 그 지체의 물 나오는 거 있잖아. 그런 거 좀 쉬워진다고 합니다.
바로 원신과 라인프렌즈가 미니니 시리즈로 콜라보를 한다는 소식입니다. 어.
그래서 원신이랑 라인프렌즈 미니니 시리즈로 콜라보를 한다고 합니다. 팝업 스토어 형식으로 이제 열릴 것 같아요. 라인프렌즈랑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팝업 스토어를 열 예정인가 봅니다. 콜라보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노래 큐!
언제 어디서나 메가 다양하게 누구나 메가.
메가커피 콜라보 소식이 드디어 찾아왔군요.
와우 와우.
<laughs>
빠와까를 둘 다 미치게 하는 우리들의 슈퍼스타 방랑자 단독으로 이제 메가커피랑 콜라보 한다고 합니다. 굿즈는 이렇게 나오는데, 야, 방랑자 삼 종, 방랑자 텀블러, 방랑자 아크릴 스탠드, 방랑자 머그컵, 방랑자 커피, 방랑자 포토카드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아요. 야, 나는 솔직히 좀 놀랐습니다. 원신에서 캐릭터 단독으로 이렇게 콜라보를 할 줄은 몰랐어요. <laughs> 방랑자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 알 것 같습니다. 특히 원신 호요버스 내부에서요. 이 벽 타는 드릴 꼬맹이. 딱 봐도 땅 속성이죠? 그리고 물 속성. 물 속성 역해. 얘는 풀 속성인가? 바람 속성인가? 잘 모르겠다. 상어 타고 다니고.
나무에서 돌아다니는 거 보니까 풀 속성인 것 같아. 나타에서 나올 신규 캐릭터 삼 종 이렇게 해줬네요. 꼬부기, 어, 피카츄, 이상해씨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얘는 딱 봐도 이제 바위 속성인 것 같고, 왼쪽에 있는 이 역캐는 물 속성, 오른쪽에 있는 여, 이 남캐는 풀 속성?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뭐 다음 버전이 이제 오 점 영이기 때문에 신규 지역 나타기 때문에 뭐 에밀리 뽑으실 분들은 뽑으시겠지만 뽑지 않으실 분들은 원석 아껴가지고 다음 버전까지 잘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밀리가 얼마나 좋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원래 이제 버전 말에 나오는 캐릭터들은 항상 사기였거든요. 뭐 카즈하, 야란, 백출까지 항상 성능 좋은 캐릭터들이었는데 과연 에밀리가 실력파 오성의 계보를 이어서 사기 캐릭터가 될 것인지, 아니면 그냥 이제 나타 가기 전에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주는 지갑 경찰이 될 것인지는 한번 나왔을 때 한번 보도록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나타 나오는 삼 인방이 굉장히 기대되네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